이천이십육 년 이월 오십이 년 용띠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마음의 평안과 함께 건강의 기운이 회복되는 소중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몸이 무겁고 기력이 떨어져 일상이 힘들게 느껴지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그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좋은 기운을 그냥 흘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위와 색상, 그리고 재물운까지 함께 상승시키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이제부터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금속의 기운과 호랑이의 기운이 만나는 달입니다. 호랑이는 봄의 시작을 알리는 존재로 새로운 움직임과 용기, 그리고 변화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는 띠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영물로 높은 기상과 강한 생명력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물의 성질을 지닌 용으로 유연하면서도 깊이 있는 지혜를 품고 계신 분들이죠. 이번 이월의 호랑이 기운은 용띠에 잠들어 있던 활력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영기가 통한다고 표현하는데 영기란 보이지 않는 생명의 기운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달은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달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존중과 배려를 더 많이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주변을 보듬고 이끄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그 반대로 용띠가 돌봄을 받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들로부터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큰 위로가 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마음의 여유를 되찾게 해주며 그 여유가 곧 건강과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이 달은 과거에 정리하지 못했던 감정이나 관계의 매듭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무속적으로는 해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해원이란 묶여있던 원한이나 응어리가 풀려나간다는 의미인데 꼭 나쁜 감정만이 아니라 미련이나 아쉬움도 함께 정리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달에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용띠는 평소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 자신의 상태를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월은 내면을 돌보는 것이 곧 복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산책을 하거나 조용한 곳에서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정돈되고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오래된 물건이나 공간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낡은 것을 비워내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고 말합니다. 특히 옷이나 서랍, 작은 공간부터 시작하면 마음도 함께 정돈되고 좋은 소식이 찾아올 여지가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가 오거나 가족 중 누군가가 기쁜 소식을 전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용띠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정서적 선물이 됩니다. 또한 이 달에는 건강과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 불편했던 부분이 조금씩 나아지거나 새로운 건강 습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는 몸이 스스로 회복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이며 그 신호에 따라 천천히 움직이면 더 큰 안정이 찾아옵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의 작은 제안이나 초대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부담스럽거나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번 이월에는 그 작은 만남 하나가 큰 기쁨으로 이어지고 마음의 활력을 되찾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가벼운 모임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나눌 수 있으며 그 자리에서 뜻밖의 위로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신호는 몸이 보내는 휴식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피곤하거나 쉬고 싶다는 느낌이 들 때 그대로 따라주는 것이 곧 건강을 지키고 더 큰 복을 받아들이는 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일에 너무 오래 마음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용띠는 책임감이 강해 지나간 일에도 마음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그 마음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흐름이며 지금 이 순간 자신을 돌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또한 무리한 약속이나 의무를 떠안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거절도 배려의 한 형태이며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이 곧 주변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과 말의 기운이 합쳐진 해이고 그 안에서 맞이하는 이월은 쇠와 호랑이의 기운이 만나는 달입니다. 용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품고 있는 띠인데 이번 달에는 쇠의 차가운 기운이 그 물을 맑게 정화시켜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정화의 시기라고 부르는데 정화란 탁한 것이 빠져나가고 맑은 것만 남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용띠에게 오래된 걱정이나 답답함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빈자리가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쌓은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 호랑이의 용맹한 기운과 만나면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호랑이는 산의 주인이라 불리는 존재인데 용은 하늘과 물을 오가는 존재이기에 이 둘이 만나면 하늘과 땅이 통하는 기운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생각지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일이 풀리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존중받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 한마디에 무게가 달라지는데 이번 달은 특히 주변 사람들이 용띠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그 말에 따라 움직이려는 마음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이는 명리학에서 말하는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뜻인데 귀인이란 나를 도와주는 고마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녀나 가까운 사람들이 평소보다 더 자주 연락하고 용띠의 의견을 먼저 물어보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마음의 따뜻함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용은 물속에만 있으면 힘을 쓰지 못하고 하늘로 올라가야 비로소 제 능력을 발휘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집 안에만 계시기보다는 가까운 곳이라도 산책을 하거나 지인을 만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햇빛을 받으며 가벼운 운동을 하시면 몸속의 기운이 순환하면서 건강운과 재물운이 함께 상승하게 됩니다. 또 하나 실천하면 좋은 것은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의 작은 공간이라도 새롭게 배치해 보는 것입니다. 이는 묵은 기운을 내보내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행위로 횡재운을 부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금전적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잊고 있었던 돈이 돌아오거나 자녀나 친척으로부터 마음 씀씀이를 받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는 쇠의 기운이 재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기 때문인데, 쇠는 단단하고 가치 있는 것을 상징하기에 이번 달 들어오는 재물은 일시적이지 않고 안정적인 형태로 자리 잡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데, 평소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나아지거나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호랑이의 생명력 넘치는 기운이 용의 물기운과 조화를 이루면서 몸속 에너지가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의 제안이나 권유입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작은 이야기 속에 생각보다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온 지인이 있다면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인연의 매듭이 다시 묶이는 시기라고 표현하는데, 끊어졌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예상치 못한 복이 따라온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신호는 꿈입니다. 이번 달에는 밝은 빛이나 맑은 물이 나오는 꿈을 꾸신다면 그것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이니 그날은 특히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으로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깊이 생각하는 성향이 있어서 작은 일도 크게 걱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걱정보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심성이 운을 끌어당긴다고 표현하는데, 마음이 밝으면 밝은 일이 찾아오고 마음이 무거우면 무거운 일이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혹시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다면 혼자 속으로 사귀기보다는 가까운 사람에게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시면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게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따뜻하게 몸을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면 이번 달에 좋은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월은 쇠의 기운과 호랑이의 기운이 만나는 달입니다. 쇠는 단단함과 결단력을 상징하고 호랑이는 용기와 시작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면서 이십이 년생 용띠에게는 재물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 좋은 토양이 마련됩니다.
용띠는 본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재물을 모으는 힘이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수덕이라고 부르는데 물의 덕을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재물이 흘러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달은 특히 그 수덕이 빛을 발하는 시기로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이번 이월이 좋은 이유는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실질적인 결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용띠는 평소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분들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 믿음이 재물로 돌아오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도와주었던 사람으로부터 갑작스러운 감사의 표시를 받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 이제야 결실을 맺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쇠의 기운은 정리와 정돈의 힘을 지니고 있어서 흐트러졌던 재정 상태를 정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면 그 과정에서 잊고 있던 귀한 것을 발견하거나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새로운 기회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일입니다. 용띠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지혜가 많은 분들이고 그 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덕을 베푸는 것이 복을 부른다고 말합니다. 이를 덕담이라고 하는데 좋은 말과 따뜻한 조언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복의 기운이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이번 달에는 젊은 세대나 어려움을 겪는 지인에게 작은 조언 한마디라도 건네보세요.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인연이 만들어지고 그 인연이 재물의 통로가 되어줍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은 곧 재물의 근본이기 때문에 규칙적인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면 몸의 기운이 살아나면서 마음도 밝아지고 그 밝은 마음이 좋은 기회를 불러옵니다. 이번 이월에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로부터 좋은 소식이 전해지거나 오랜 친구와의 만남에서 깊은 위로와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쁨은 단순히 감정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도움이나 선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오래 미뤄두었던 집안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면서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가택신이 기뻐한다고 표현하는데 집을 지키는 신령이 기뻐하면 그 집안의 재물과 건강이 함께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작은 변화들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길을 가다가 반가운 사람을 만나는 일이 생기면 그것이 바로 기회의 신호입니다. 이러한 우연은 우연이 아니라 하늘이 준비한 인연의 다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이어가야 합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용과 관련된 이미지를 보면 그것은 재물운이 크게 열린다는 신호입니다. 꿈에서 맑은 물을 보거나 용이 하늘로 오르는 모습을 보면 가까운 시일 내에 재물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으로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용띠는 신중한 성격이 강해서 새로운 일 앞에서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망설임보다는 작은 용기를 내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물론 무리한 투자나 큰 결정은 피해야 하지만 일상 속 작은 변화나 새로운 시도는 오히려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건강관리에서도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피곤하다고 느껴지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세요. 휴식은 낭비가 아니라 다음 기회를 위한 준비이자 재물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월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는 숫자 삼과 팔이 큰 의미를 지닙니다. 먼저 숫자 삼은 동양 무속에서 생명의 시작을 뜻하는 숫자로 새로운 기운이 싹트는 힘을 상징합니다. 이번 달은 금의 기운이 강한 경인월이면서 용띠가 지닌 물의 흐름과 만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숫자 삼은 용띠에게 재물의 씨앗을 심는 역할을 해줍니다. 작은 투자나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려 할 때 이 숫자를 의식하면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결정을 삼 일이나 십삼 일 또는 이십삼 일에 내리거나 금액의 끝자리를 삼으로 맞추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숫자 팔은 재물의 완성과 순환을 의미하는 숫자로 무속에서는 팔방으로 복이 흩어진다는 팔복의 개념과도 연결됩니다. 팔방이란 동서남북과 그 사이 네 방향, 즉 모든 방향을 뜻하며 어디에서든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번 달 용띠는 나이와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시기이기에 그 지혜가 자연스럽게 물질적 풍요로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숫자 팔을 의식하면 그 흐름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전화번호나 계좌번호에 팔이 들어가거나 중요한 약속을 팔 일이나 십팔 일에 잡는 것만으로도 금전적으로 좋은 흐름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금전적으로 좋은 점은 과거에 쌓은 신뢰가 실질적인 이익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카리스마와 포용력을 동시에 지닌 띠로 사람들 사이에서 믿음을 주는 존재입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은 오랜 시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의를 쌓은 분들이 많기에 이번 달에는 그 신뢰가 실질적인 금전적 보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거나 조언을 구하는 사람을 통해 새로운 수입의 기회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경인월의 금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용띠의 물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 금생수라는 말이 있는데, 금생수란 금이 물을 낳는다는 뜻으로 금속이 차가워지면서 표면에 이슬이 맺히듯 물이 생겨나는 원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용띠는 자신의 본래 기운이 더욱 풍성해지고 그 풍성함이 재물로 연결되는 아주 좋은 구조를 갖게 됩니다. 특히 말보다는 행동으로 성실함을 보여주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지출이라도 의미를 두고 사용하는 습관입니다. 무속에서는 돈이 흐르는 방향에 마음을 실으면 복이 따라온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지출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담고 그 돈이 좋은 곳에 쓰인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의 순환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나눔을 실천하는 것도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나눔은 반드시 큰 금액일 필요 없이 따뜻한 마음이 담긴 작은 행동으로도 충분히 좋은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이 금전적으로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용띠는 본래 통찰력이 뛰어나고 큰 그림을 보는 능력이 있기에 이번 달처럼 기운이 잘 맞는 시기에는 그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은 인생의 지혜가 충분히 쌓인 시기이기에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방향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방향이 곧 재물의 길이 되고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에는 건강과 금전이 함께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몸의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곧 금전운을 높이는 방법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몸이 곧 재물의 그릇이라 하여 건강한 몸에 복이 담긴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꾸준히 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금전운을 함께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천이십육 년 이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월은 경금의 기운과 인목의 기운이 만나는 달로 단단한 금속이 나무를 다듬어 형태를 만들어내는 시기입니다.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는 이 흐름이 오래 쌓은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용장식입니다. 용은 본래 구름과 물을 다스리는 영물로 금전과 권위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존재입니다. 특히 황금색은 경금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힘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는 자신의 본래의 기운을 더욱 강화시켜 숨어있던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거실이나 현관 입구에 두시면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잡아주고 밖으로 새어나가는 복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천연수정 팔찌입니다. 수정은 맑고 투명한 기운으로 잡념을 정리하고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십이 년생 용띠는 지금까지 많은 세월을 살아오며 여러 감정과 경험이 쌓여 있기에 이를 정리하고 맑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정은 특히 금전적인 판단력을 높여주고 불필요한 지출을 막아주는 기운을 지니고 있어 손목에 착용하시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재물을 지키는 힘이 커집니다. 또한 수정은 주변의 탁한 기운을 흡수하고 맑은 에너지를 되돌려주어 건강과 재물을 함께 지켜줍니다. 세 번째는 소나무 분재입니다. 소나무는 사시사철 푸름을 유지하며 오래도록 변치 않는 장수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이월의 임목 기운은 나무의 기운이 강한 시기로 이 흐름에 소나무를 함께 두면 생명력과 재물의 기운이 함께 자라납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물의 기운을 타고난 임진년생으로 물은 나무를 키우는 역할을 하기에 소나무와의 조화가 매우 좋습니다. 집안 동쪽이나 거실 한쪽에 두시면 가정의 재물운이 꾸준히 자라나고 자녀와 손자녀에게도 좋은 기운이 전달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경금과 임목의 조화 속에서 오십이 년생 용띠의 본래의 기운을 도와 재물을 불러들이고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용띠는 원래 구름을 타고 하늘을 오르는 존재로 높은 곳을 지향하는 기운을 지녔기에 이번 이월처럼 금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그 상승의 기운이 더욱 단단하게 뒷받침됩니다. 황금 용장식은 권위와 재물을, 수정 팔찌는 맑은 판단력을, 소나무 분재는 지속되는 번영을 상징하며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이월 한 달 동안 재물의 흐름이 끊이지 않고 이어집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집안의 서쪽과 동쪽을 함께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쪽은 금의 방위로 재물이 들어오는 곳이며 동쪽은 나무의 방위로 생명력과 성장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 두 곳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밝은 조명을 유지하면 재물운이 더욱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